인생사는요, 여러분, 믿음이 있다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. 믿음이 있든지 믿음이 없든지 아프고 힘들고 답답하고 억울한 일들은 끊임없이 찾아오는 겁니다. 그런데 믿음을 가진 사람은 다른 게 하나 있어요. 그 상황에서, 그 문제에서 멈춰서 있지 않는다라는 겁니다. 돌파해 나가는 겁니다. 그곳에서, 그 문제에서 앞으로 한 걸음을 내디뎌서 뚫고 나간다라는 거예요. 하나님이 그렇게 이끄신다라는 겁니다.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겠다. 내가 반드시 네게 복 주고 복 주며 심지어 너를 복이 되게 하겠다. 좌로 갈 것이냐 우로 갈 것이냐, 여러분 고민하지 마십시오. 기도하며 내린 결정에 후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기도하며 결정했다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선택했든지 반드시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. 반드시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. 하나님을 믿으십시오. 놀라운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.